안녕하세요. 디케이메디칼 시스템과 함께하는 날씨와 건강입니다. 생활에서 손목을 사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운동을 할 때 등 다양한데요. 때문에 손목에 통증이 조금만 와도 큰 불편을 겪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날씨와 건강에서는 손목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는데 척골 충돌 증후군 정확히 어떤 질환인가요?
척골 통증 증후군이란 손목에 있는 척골에 의해서 발생하는 통증을 말하는데요. 손목의 팔 부분에는 크게 요골과 척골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새끼손가락 쪽으로 도드라지게 보이는 작은 뼈 부분이 척골이라고 하는 뼈의 머리 부분이고요. 이 척골의 머리 부분에 의하여 손목의 통증이 발생하는 것을 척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사람마다 척골의 길이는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척골이 긴 경우를 척골 양성변이라고 하고 이 경우에 척골 충돌 증후군이 더 자주 발생합니다. 주로 척골 위에 있는 삼각섬유연골 복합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척골의 충돌에 의하여 이 부분이 손상되고 관절 등의 이상이 발생하는 경우를 모두 통틀어 척골 충돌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손목 부분에서 어떤 통증이 나타나게 되나요?
주로 척골이 움직이면서 그 위에 구조물들을 자극을 주는 상황에서 통증이 발생하는데 일반적으로 척골은 주먹을 꽉 쥐거나 손목을 안쪽으로 비틀 경우 정상의 위치보다 조금 길어지게 됩니다. 벌레를 짜는 것처럼 비틀거나 무거운 후라이팬을 오래 들고 요리를 하거나 드라이버를 오래 돌리는 일을 하는 것처럼 무리하게 손목을 비트는 경우 질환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최근에는 컴퓨터 마우스를 오래 하거나 핸드폰을 오래 들고 있는 경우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주로 증상은 척골 부위의 통증이며 앞서 말씀드린 동작에서 통증이 더 심해질 경우 척골 통증 증후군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증상이 발생할 경우는 보존적인 치료를 하는데 이 경우 손목 보호대를 약 삼 주간 착용하여 손목이 과도하게 신전되거나 꺾이는 행동 자체를 방지합니다. 손목의 자극을 줄여주면서 염증을 가라앉힐 때 소염제 등을 같이 복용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온찜질이나 물리치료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되고 움직이지 않을 때도 통증이 유발될 경우에는 엠알아이 등의 정밀검사를 하는데 삼각섬유연골의 파열이나 척골 충돌 부위의 연골 손상, 힘줄의 염증 등을 파악하고 그것에 맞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손목 관절 내시경을 통하여 병변을 치료하고 척골 양성 변이가 너무 심할 경우는 척골을 줄여주는 척골 단축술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수술적 치료로 가지 않는 게 가장 좋겠죠. 손목에 무리가 가는 행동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건강 박유라였습니다.